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이번 시간에는 저와 같이 손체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손은 밖으로 나와 있는 제2의 뇌라고도 합니다. 우리가 손을 움직이고 하는 것은 뇌를 운동시켜주는 거고, 뇌를 운동시켜주는 것은 우리 뇌를 건강해지면서 그 다음에 인지 기능 향상도 되고, 그럼으로 인해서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손을 움직여주면은 손에 활력이 생기고 손에 힘이 생겨서 관절 통증 예방에도 좋다고 합니다. 저와 같이 손가락 마주대기 운동을 해보시겠습니다. 먼저 손을 가볍게 털어주시겠습니다. 손을 털어주는 것은 손목을 부드럽게 하고 혈액순환이 잘 되고 털어주십니다. 예, 우리 또 박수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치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박수를 친 상태에서 어깨 넓이만큼 벌리겠습니다. 서로 마주보게 손가락 마주대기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지손가락만 접습니다. 기울여서 만나겠습니다. 만나고 다시 제자리. 이번에는 검지손가락을 기울여서 만나고 제자리 펴시고 이제 중지손가락만 접습니다. 중지손가락만 기울여서 만나고 다시 제자리. 이제는 약지손가락입니다. 약지손가락을 만나고 제자리. 마지막 소지도 구부려서 만나고 제자리 합니다. 이제는 다섯 손가락을 다 같이 만나겠습니다. 만나시면서 좀 밀어주시면 좋습니다. 좀 밀어주시고 제자리 왔다가 조금 더 넓게 다시 가운데서 만나고 밀어보고 이제 조금 더. 네, 가슴을 활짝 펴십니다. 다시 만나고 제자리. 숨을 코로 두 번 들여 마시고 입으로 내쉬면서 손을 내리십니다. 예, 이 동작을 그냥 하시면 재미가 없으니까 우리 송아지 노래에 맞춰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가락을 다시 마주보면서 어깨 넓이만큼 벌리십니다. 제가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송아지, 송아지, 얼룩 송아지, 엄마 손도 얼룩소, 엄마 닮았네. 활짝 펴시고 내려오시는 이 동작입니다.
예, 쉽게 따라 하실 수 있겠지요? 다시 한번 어르신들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어깨 넓이만큼 벌려서 서로 마주봅니다. 노래에 맞춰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크게 한번 불러보세요. 엄지손가락부터 준비합니다. 시작. 송아지 검지 송아지 중지 얼룩송아 약지 소지 엄마 손. 이제 같이 얼룩소 좀 크게 엄마 닮았네. 더 크게 해서 숨 쉬고 내려오십니다. 저와 같이 지금은 두 번만 했지만 어르신들은 평소에도 서로 마주보고 제자리 가는 것은 우리가 집중력도 키우고요. 그 다음에 손가락에 스트레칭도 돼서 운동이 되니까 자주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우리가 손의 운동을 하면서 또 한 가지 이번에는 박수를 한번 쳐볼 건데 찌개 박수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찌개 좋아하시죠? 우리 찌개 종류에는 뭐가 있을까요? 된장찌개, 김치찌개, 생선찌개 여러 가지 찌개가 있죠. 우리 찌개가 지글지글 맛있게 끓고 또 보글보글 맛있게 찍는 그 익는 끓는 그 모습으로 해서 우리 박수를 치실 건데 처음에 두 번 손등이 위로 가게 해서 지글지글 박수도 짝짝 손이 위로 이제 손바닥 위로 해서 보글보글 짝짝 두 번 하셨습니다. 이번엔 한 번씩 지글짝 보글짝 이제 한꺼번에 다 하실 거예요. 지글 보글 짝짝 이렇게 해서 우리 찌개 박수를 한번 해보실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찌개 박수입니다. 시작. 지글 보글 보글 짝 한 번씩 지글 짝 보글 짝 지글 보글 짝짝. 잘 되시나요? 이제는 조금 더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준비. 찌개 박수입니다. 시작. 지글 지글 짝짝 보글 보글 짝짝 지글 짝 보글 짝 지글 보글 짝짝. 예, 잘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안 되셔도 연습을 해보시면은 이게 익숙해지시거든요. 지금 한 것은 손가락 마주대기 운동하고 지글보글 짝짝 찌개 박수는 우리가 손을 많이 움직여서 손의 활력과 힘을 키우는 그런 운동일 뿐만 아니라 우리 뇌에 자극을 주어서 치매 예방에도 좋은 그런 체조입니다. 어르신들은 집에서 시간이 되실 때 손을 자꾸 움직이셔서 우리가 건강하게 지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